하나님 말씀 미가서 육 장입니다. <clears throat> 미가서 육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일어나서 산 앞에서 쟁변하여 작은 산으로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미가서 육 장입니다. 미가서 육 장은 아, 각 장에 보니까 아, 꼭 그 중심에서 이렇게 그 해석을 해야 될 그런 내용들이 꼭 있네요. 어, 구 장 구 절에 있는 말씀, 완전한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완전한 지혜라. 쉬운 표현은 아니다. 어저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양한 내용이 함축되어 있는 성경 전체, 뭐 어느 거든지 사실은 그래요. 성경이라고 하는 이 내용 자체가 어느 부분을 딱 지적해도 전체가 성경 전체에 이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성경이. 그렇다고 해서 다 또 그런 식으로 어? 뭐 하려고 하면은 광범위하니까 어, 부분적으로 지금 오늘 같은 요, 아, 저, 미가서 육 장 구 절 같은 이런 말씀을 가지고, 어, 우리가 그 표현하는 거죠. 요것만, 요것만 그런 게 아니고, 어, 요거 속에 있는 어떤 그 전체적인 내용. 특별히 그 잠언서의 그 지혜란 말이 특별히 많이 나오고, 어, 잠언서에 나오는 지혜와 여기 나오는 지혜, 완전한 지혜와, 어, 그 잠언서에 나오는 지혜 차이가 뭐냐? 그거는 잠언서는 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일부는 또 안 그럴 수 있는데, 어, 잠언서에 나오는 지혜의 대부분은 대부분이라 할 수 있어요. 그건 인격체래, 인격체. 인격체면서도 성령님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어, 잠언서에는 하는 거예요. 성령님에 대한 지칭, 음? 성령님을 사람들이 부를 수 있는 어떤 그 대언, 대, 어떤 그, 이, 그 대명사, 어? 성령님에 대한 다른 명사, 다른 언어, 다른 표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인격체에 대한 대상을 분명한 성령님에 대한 인식을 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훈련을 받아서 그것을 이제 잠언이라 하는 이런 구조를 통해서 어떤 때는 성령님을 나타내고 또 어떤 때는 지금 오늘 요 표현하는 것처럼 완전한 지혜라고 하는 이 그 저 구조로 이 내용에 또 쓰는 또 표현이 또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인격체하고 지금 완전한 지혜라 하는 이 표현은 여기는 인격체로 보면 안 될 것으로 보는 내용이 뭐냐? 왜 차이가 나느냐? 수식, 지혜에 대해서 어떤 형용사적인 표현, 지금 여기에 완전한 지혜라든지 그 다음에 그 참된 뭐 지혜라든지 뭐 이런 바른 지혜라든지 막 요렇게 돼버리면은 지혜 자체를 완전하다 또 참되다 이렇게 표현하면요, 그건 그 인격체가 아닌 거예요. 인격체로서의 지혜는 바로 하나님이 되니까, 성령님이니까 그게 인간들이 표현할 어떤 수식도 그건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감히 우리가 표현하는데 성령님에 대해서 제한된 표현을 쓸 수 있느냐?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것을 어, 견제를 하면서 나름대로 주제, 나름대로 그 자세를 가지면서 이렇게 그 어, 지혜에 대한 어, 이 표현을 하나님에 대한 거냐, 안 그러면은 그 우리가 신앙을 나타내는 어, 내 나름대로의 자기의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표현들이냐, 또 어떤 자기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 삶을 나타낼 수 있는 어떤 어, 표현을 또 지혜라고 할 수 있는 한 사람의 그 사람, 그 저 삶, 삶 전체, 그것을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그런 삶을 지향해야 된다 할 때, 그게 하나의 지혜라니까, 지혜. 그러니까 지혜라 하는 이 표현 자체가 어, 참 하나님에서부터 인간에까지 이를 수 있는 함축된 내용이 굉장히 표현이 깊기 때문에 어, 쉬운 단어는 아니다, 그런 거예요. 어, 이 완전한 지혜라 하는 부분, 오늘은 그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clears throat> 어, 이 대상에 대한 우리 인간들이 생각하는 어떤 그 삶의 이 요소에 그냥 내 앞에 주어진 것을 가지고 상황, 나한테 주어진 상황에 이렇게 대처하면서 뭐 어릴 때는 어떻게 자라고 나중에 학생 때는 공부할 때는 뭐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또 결혼하면은 어떻게 하고 하는 이것 자체를 막연하게 내가 앞에 있는 내 앞에 주어진 상황만 가지고 내가 대처하는 걸 가지고 우리 인간들의 삶이 대부분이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여전히 옛날 사람이 다르고 지금 사람이 다르고 앞으로 사람이 다른 게 아니라 사람에게 있어서 사람이 하는 행동이나 사람이 결과를 나눠고 일을 처리하는 그 내용을 보면요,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문화라 하는 이런 요소를 가지고 인간이 지금 살고 있는 인간이 옛날로 살아갈 수 있을까? 어? 또 지금 살고 있는 인간이 앞으로 다가오는 시대에 우리가 살 수 있을까? 이런 걸 생각하면은 문화란 요소 때문에 우리가 도무지 아, 불가능할 것 같다. 하지만은 그 시대 시대마다 있는 사람들의 살아가는 거는 자기 앞에 놓여 있는 일에 대한, 음? 자기가 해야 될 일에 대한 자기의 자세, 이걸 어떻게 내가 처리할 것인가, 어느 범위에서 처리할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대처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완전한 지혜라, 일반적으로 지혜라는 거하고 완전한 지혜라는 거하고 이렇게 나눌 때 완전한 지혜라고 하지 못하는 음? 이런 부분적인 이런 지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또 다른 모든 사람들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지혜를 다 짜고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모든 능력을 다 동원해서 하는 행동, 그 행동에 완전하다라고 붙일 수 못하는 것과 완전한 것으로 붙일 수 있는 것이 분명히 구분되는데 그것은 뭐냐? 사람이 하는 행동에 대한, 어? 지금 현재 당장 대처되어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내가 지금 누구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음? 분명한 인격체인 인간이, 인격체인 인간이 분명한 인격체에 대한 대상을 두고 하는 행동이냐, 그렇지 않는 행동이냐. 여기서 분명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주어진 상황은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고 또 사람이 볼 수 있고 사람이 움직일 수 있고 사람이 측량할 수 있는 어떤 물체들, 음? 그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걷기도 하고 말하기도 하고 행동하기도 하는데 완전한 지혜라고 하는 이 표현 속에는 사람이 하는 행동에 개인 개인이 누구든지 그 일을 하면서 눈에 보이고 사람이 감지하고 아, 이, 이제 내가 무슨 일로 지금 하고 있다 하는 이 대상 자체를 선정해 놓고 있을 적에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 인격체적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행동을 하는가 라는 것을 개인이 인식을 하고 있느냐, 이걸 인식하지 못하고 있느냐. 여기서 완전한 지혜와 불완전한 지혜, 완전한 지혜라고 할 수 없는 일반적인 지혜라고 하는 이런 구분이 있다. 요걸요, 이런 완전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함이니라 하는 이 표현 앞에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모든 인간은 완전한 지혜를 누릴 수 있는 형편에 있다는 거예요.
육 장이나 성경 전체가 보면은 계속해서 인간들 향해서 지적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라. 뭐 뭐 하지 마라. 뭐 뭐 해라. 둘, 둘러갖고 지적하는 거예요. 해라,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은 불완전한 거예요. 지혜 자체를 내가 지시를 받는다. 어, 말씀 자체에서 내한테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하는 이런 요구를 내가 받는다는 것은 내가 불완전한 거예요. 내가 완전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완전한 건 아닌데 완전한 지혜를 누릴 수 있는 상태로 향해서 이 말씀이 주어지는 거예요. 방향이 있다니까. 그냥 지적만 하고, 어? 예를 들어 학점을 매기면서, 어? 어떤 사람은 F 학점 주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뭐, 어? A 학점 주려고 하는 이런 제한을 대서 니는 전혀 안 된다. 그래서 낙방한 인생, 그것을 규정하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한 지혜를 겨냥해서 모든 인간들이 완전한 지혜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말씀은 그걸 지향하고 있다. 이 성경 보는 눈이 그러면 달라져요. 그래서 성경을 자기를, 특별히 성경은 계시적으로 내한테 지금 하시는 말씀으로 읽어라 하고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장에 주어지는 말씀은 나를 벌한다 그러고 나에게 저주하는 것고 전쟁이 일어나는 것고 어? 멸하는 이런 표현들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걸 나를 받아라는 거예요. 내한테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한 지혜를 이루는 내 모습, 이루어야 될 내 모습에서 내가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걸 멸한다. 부분적으로 내가 멸해야 될 부분이 있고 부분적으로 내가 해오던 살아오던 삶 속에 내 생활이 온전하지 못한 불완전한 그 부분이 분명히 있다. 그것을 내가 어? 내가 인간인 내가 절대 깨달을 수 없는데 그걸 깨달을 수 있도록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하고 있으면은 완전한 말씀은, 완전한 지혜는 어, 여호와를 경외함이라 하는 이 부분이요. 바로 내한테 내가 지금 어느 수준에서 아직까지 완전한 지혜를 나타낼 수 없는 나에 대한 말씀이구나 하는 이 내용이요. 어느 정도 눈이 뜨이고 어느 정도 보인다니까.
완전한 지혜를 나타낼 수 있었던 우리의 삶은 바로 에덴 동산에서의 창세기 삼 장 이전에 특별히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는 이 말씀을 품고 있던 그 시대, 품고 있던 시대. 그러나 나중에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어버렸으니까 여기 때부터는 어? 어느 인간들이 여러분들 완전한 지혜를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현재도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내용을 완전한 지혜를 나타내신 하나님이시니까 그도 가능할 정도가 됐지, 이 완전한 지혜를 나타낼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 완전한 지혜 다음에 보면은 매를 순히 맞고, 매를 매를 받으라는 거죠. 완전한 지혜를 이루기 위해서 내 삶을 현재적으로 가만히 있으면서 아 그래 내가 완전한 지혜를 이루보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을 참 온전하게 나타내는데 내가 뭐 내 지금 현재 상황을 유지하면서 그냥 해오던 대로 유지하면서 완전한 지혜를 이루겠다. 그거는 안 맞는 거예요. 그건 안 맞는 거예요. 버릇들, 우리의 언행들, 어? 내 남들 모르는 내가 내 혼자만 가지고 있는 남을 상처 주는 어? 이런 자세, 남을 공격하는 자세, 남의 말을 내가 오해하는, 내, 내 것만 주장하려고 하는 이런 어떤 그 보이지 않는요, 나이 나이마다 쌓여있는, 응? 어릴 땐 어린 대로, 크면 큰 대로, 장성하면 장성한 대로, 당장 내일 모레 죽을 사람이라도 그 살아오는 과정에서 쌓아왔던 남들에서 영향을 받든지 자기가 어떤 자기 생활 속에서 어떤 패턴을 아예 고착을 시켰든지 하는 이런 부분이 쌓여있기 때문에 절대요, 말씀이 들어가는 순간에 그 순간의 부분에서 연결해보면 어느 한 인간인들 완전한 지혜를 나타낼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왜 아무도 없느냐? 바로 여기서 인격체를 지향할 수 있는 우리 인간에게 인격체 아닌, 음? 인격체가 아닌 인격체에 반대되는 인간에게 인격체에 반대되는 존재, 사탄, 그 사탄에 대한 인식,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인격체를 향하는 상할 수밖에 없는 완전한 지혜를 지향할 수밖에 없는 내 자신의 자세에 내가 얼마나 바른가, 하는 바로메타가 인격체에 대한 나를 하여금 무너뜨려가는 그 상대에 대한 인식, 이것도 같이 겸해야 돼. 왜 내가 몰랐는가? 인격체에 대한 인격체를, 나의 인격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인간 개인 개인의 인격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반인격체적인, 이 뭐 참 이름이 이 내가 붙이기가 참 이래서 그렇지, 이걸 앞으로 연구한 사람들은요, 이 분명히 다른 언어가 나, 하나 표현되어져야 돼요. 응? 이건 서로 통해져야 되거든. 인격체적인 관계란 것은 나를 만드신 하나님에서 의해서 내가 인격체로 발견되어지기 때문에 인격체라는 표현은 하나님 관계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그런데 피조물이면서 같은 인간도 피조물이고 어? 사탄도 피조물이면서 인격체인 나를, 나의 인격체됨을, 내가 인격체를 발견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어, 분명한 그 피조물의 자세를 인정한다는 건데, 나의 인격체됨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어? 자기 수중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 인격체, 그 뭐 반인격체지. 그 반인격체적인 인격체가 아니라 하는 뜻이, 이게 굉장히 애매한 것이, 어, 말이 지금 나도 바로 표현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제한된 어떤 한계가 있는 것이, 이게 인격체 반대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인격체 반대라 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여기 서로 언어가 발달돼야 되고, 그리고 언어가 새로운 언어가 나와야 된다 보는 거예요. 말을 못하겠어 지금은. 음? 연구를 좀 해갖고 이게 일반화 되어지면은 언어가 나오는데, 지금은 뭐 워낙 쓰는 사람이 없으니까 인격체란 말은 있기 때문에 그 말 가지고 창조주 하나님과 경계는 어떤 연결을 하겠는데, 피조물이면서 인격체인 인간을 공격하는, 음? 더구나 그 공격의 능력이 하나님 앞에 인간을 두고 참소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는, 음? 인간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체를 서먹서먹하고 서툴고 한데, 이 사탄은 하나님과 바로 그 내용을 너무 잘 알고 있는 존재. 인간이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관계를 확실히 하지 못하는데, 바로 이 부분에, 어눌한 이 부분에 대해서 사탄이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아직까지 이 상태가 되어 있으니까 육신으로 제한되어 있는 이 관계는 항상 하나님 앞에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는 여기에서 내 자신의 제한된 모습에서 이 어떤 인격체가 유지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설정 자체가 아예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만들어졌을 적에, 만들 때부터 사탄과 구분되어지는 이 구분을 인간이 만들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과정을 이미 딱 제한된 인간으로서 만들어져 있다면 그 인간, 제한된 인간 가운데서 완전한 지혜를 나타낼 수 있는 이런 아주 특이한 존재죠. 설명을 하는 굉장히 어려운데 혼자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하고 다른 사람들하고 이 대화시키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clears throat> 아, 요거 해야 되는데 어, 자기 백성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아까 잠깐 언급되어 나왔다가 이걸 이야기해야 되는데 오늘도 지금 오늘도 이걸 다 못하겠는데 오늘 어쨌든 간에 어, 자기 백성이라 하는 이 내용은 막 내일 하면 돼야 될 것 같은데 어, 인격체 되어지는 내 자신의 완전한 지혜를 나타낼 수 있는 분명한 분명한 요소가 있었고 얼마든지 누구든지 가능한데 왜 안 되느냐? 이 나를 공격하는 인격체를 공격하는 존재에 대한 인식이 내가 못한다는 거예요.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해야 되는데 그걸 해서 나를 공격하는 자를 대항하는 그 능력까지 내한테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쓰지 못하는, 활용하지 못하는 내 자신, 그것 자체도 완전한 인기, 완전한 지혜에 벌써 우리가 어? 나타내지 못하는 가운데 있는 거다. 어? 또 완전한 지혜란 이 표현이, 이 지혜란 이 표현이 굉장히 어렵고 어, 참 어, 그렇다고 해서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내용은 아니고 해서 지금 이 육 장 구 절에 있는 이 말씀을 계속 좀 붙들고 싶은데 그러나 한계가 있어요. 벌써 참 이스라엘 백성도 아닌 어? 우리가 우리 속에서 있는 이 내용을 갖고 완전한 지혜를 이렇게 통용시키려고 하니까 벌써 여기에 어? 참 바르게 전할 수 있는 단어가, 용어가 너무너무 제한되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걸 활용할 수 있고 이런 하나의 그 문화가 형성 안 돼 있으니까 제한될 수밖에 없다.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함께 해주심에 감사합니다.